우리가 지금 현재 시공우주에 살아가고 있는데 시간이 어떤 의미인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이 시공우주가 몇 개가 있냐면 362무 8800울 이런 개수가 이만큼 있어.
아, 그래. 통화.
시공우주라는 건 뭐냐면은 시간과 공간이 있는 우주야. 시간과 공간. 그러니까 여기는 시간이 있고 공간이 있어요.
그쵸.
근데 실제 백궁에 가면은 이런 시간과 이런 시공 우주는 존재하지가 않아. 알겠죠? 이런 시공이 아니에요. 아주 판타지아야. 너무 특수해. 그러니까 이 시공을 마음대로 백궁에서는 2000년 전에 자기 어머니를 찾아갈 수가 있어요. 그럼 2000년 전 시공이 나타나.
뭔가 전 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 살던 모습 그대로 자기가 거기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 그리고 자기가 리바이벌 해서 반대로 돌아올 수도 있고 갈 수도 있고, 시간과 공간을 지 맘대로 하는, 여기는 제약이 있어요. 시공에 제약이 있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네.
그러니까 제약이 없는 곳이 그곳이 여러분이 가야 될 곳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거기 가면 얼마든지 좋은 일을 할 수가 있어. 옛날에 조상을 찾아가서 도와줄 수가 있고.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얼마나 놀래겠어. 그래 안 그래요?
네.
이런 곳이 시공을 초월하는 이 시공우주는 제약이 있어가지고 내가 원하는 거에 반대로 가. 나이가 먹지 말라면 나이가 먹어. 늙지 말라 그러면 젊어지라 그러면 늙어. 화장품은 발라주면은 늙는 쪽으로만 가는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50년 화장품 발랐다고 50년 젊어졌나? 늙어지는 거야.
네.
그러니까 몸은 내 마음 먹는 거에 반대로 가. 맞아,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곳은 시공우주라고 그러는데 이 시공이 없는 우주로 여러분이 탈출해야 되는데 여기는 왜 왔냐? 여러분들이 너무 자유를 남용한 거야. 여기 왔는데 너무 하는 행동을 보니까 다시 돌아올 가능성이 없는 거야. 맨날 지구에서 오는 사람이 없어. 자식을 시장을 보냈는데 이게 시장 가다가 놀이터로 가가지고 집에를 오질 않는 거야. 밥 때가 됐는데. 그리고 엄마가 찾으러 온 거야. 내가 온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요?
네.
근데 애가 길을 못 찾는 건지 뭔지 모르게 안 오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은 지금 지구에 정신이 팔려 있는 거지. 알겠죠? 네, 그래서 이 시공은 이 현재 여러분 앞에 있는 이 시공은 3차원이에요.
네.
나는 10차원 넘어서 왔단 말이에요.
네.
여기서 4차원만 가도 엄청난 세계가 펼쳐져. 근데 이 5차원, 6차원 올라가면은 여러분한테 이야기를 하면 끝도 없이 이야기가 전개돼. 나는. 그러니까 나는 질문이 무서운 거야. 질문하면 너무 끝도 없어요. 이걸 제대로 저 양반 질문을 해석하려면 3시간 정도 하면 조금 알아들을 거야. 알겠죠?
네.
시간이 없어서 그런데 어쨌든 이 시공의 애착을 너무 가지지 말라.
버려라.
허경영 이름이 탈출하는 암호야.
네.
부르면은 달아나게 돼 있어. 몸은 가벼워지면서 붕붕 뜨게 돼 있고, 많이 부를수록 몸이 떠.
알겠죠? 근데 한 자리에서 한 일주일 동안 디디 부르면 몸이 올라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와. 안 부르면 내려와. 그럼 천천히 내려와. 툭 떨어지는 건 아니야. 알겠죠?